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으면 밤에 자고 낮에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씨는 싹이 터서 자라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그리 되는지 모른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줄기가, 다음에는 이삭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삭의 낟알이 영근다. 곡식이 익으면 그 사람은 곧 낫을 댄다. 수확때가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땅에 뿌릴 때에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적다. 그러나 땅에 뿌려지면 자라나서 어떤 풀보다도 커지고 큰 가지들을 뻗어 하늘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처럼 많은 비유로 말씀을 하셨다. 비유를 들지 않고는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러나 당신의 제자들에게는 따로 모든 것을 풀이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지난 주간에 우리 원주교구 신부님들 주교님과 함께 베론 성지 기도학교에서 사제 연수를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했습니다. 그곳에 머물면서 제가 오랫동안 있었던 곳이기 때문에 고향같이 편안한 느낌이 드는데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 최양업 신부님 묘소로 이렇게 산책을 하고 또 가서 인사도 드리고 그리고 로사리오 기도 길을 따라서 이렇게 또 돌면서 묵주의 기도도 바치고 이렇게 이제 아침 저녁으로 시간을 갖게 되는데 그 시간대에 많은 새들이 지저귐이 들려옵니다. 아주 아름다운 새들의 노래소리가 들려오면서 참 마음을 편안하고 기쁘게 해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곳에 가가지고 살기 시작할 때 나무들은 작고 별로 볼품이 없었던 환경이었는데 한 50cm 정도 되는 전나무 묘목부터 묘목들을 한 4,000주 사가지고 밭에다가 키워서 자라는 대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옮겨 심고 단풍나무, 느티나무, 여러 가지 나무들을, 특히 은행나무도 그렇고 심으면서 이제 조금씩 가꾸고 잔디도 심게 되었는데, 많은 세월이 지나고 나서 가서 보니까 그렇게 자꾸만 하던 나무들이 얼마나 하게 됐을까요? 그야말로 아름드리 나무가 되고 높이도 어마어마하게 커졌어요. 그래서 참 놀랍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됐는데, 그것만이 아니라 잔디밭에 또 산 밑에 풀숲에 풀들이 자라는 모습을 보면은 겨울에는 다 말라버리고 죽은 것 같았는데 어느새 그냥 불쑥 올라와서 여기저기 무성하게 자라고 꽃이 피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생명의 신비라는 것이 참 놀랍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생각해 보았죠. 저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는 새들이 자유롭게 하늘을 나르고 있는데 저렇게 살아갈 수 있으려면 무엇이 있어야 될까? 무엇이 있어야 돼요? 나를 수 있는 하늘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리고 나르다가 날개 죽지가 아프면 좀 쉴 수 있는 나무가 있어야죠. 나무가지에 앉아서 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빨라요? 물고기가 빨라요? 물속에 들어가면. 여러분이 물속에 들어가서 물고기 잡을 수 있고 따라갈 수 있어요? 조그마한 물고기도 여러분보다 훨씬 빨라요. 그렇죠? 네. 근데 그 물고기가 자유롭게 그렇게 헤엄쳐 다니는 그 물이 없으면 물고기는 어떻게 살 수 있을까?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이 있어야 살 수 있는 걸까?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게 되는 거죠. 오늘 본기도에서 뭐라고 기도해요? 하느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희가, 이렇게 표현해요. 하지만 우리는 하느님 없이도 많은 것을 할 수 있고 살 수 있다는 착각을 하며 살아가요. 사실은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조건이 하느님의 선물이죠. 첫 번째는 뭐라 그랬어요? 시간이에요.
하루하루가 연결되어서 1년이 되고 그리고 내 일생이 됩니다. 그리고 계속 이어지면 영원이 되는 거죠. 근데 그 하루라고 하는 시간은 우린 별것 아닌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하루가 그리고 한 시간이 없으면 우리의 삶은 뭐예요? 영원히 이어지질 못한다는 거죠. 또한 공간으로 보아도 그렇죠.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마련된 터전인 하늘과 땅, 그리고 빛과 공기와 물과 그 모든 것이 없으면 우리는 살 수가 없어요. 그 모든 것을 내가 돈 주고 산 것도 아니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창조해 주셔서 거저 마련해 주신 겁니다. 그런 터전 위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인간은 자신이 마치 주인인 것처럼 착각하고 그 자연을 함부로 훼손하고 오염시키고 그래서 자연 질서를 파괴함으로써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좋은 선물을 많이 망가뜨렸죠. 그래서 미세먼지 때문에도 고민을 하고 있고 지금 겪고 있듯이 이상기온 때문에 많은 기후변화 때문에 이 세상 살아가는 삶이 녹록지 않다 하는 생각을 하는데 모두가 인간이 저질러 놓은 욕심 때문에 나타난 결과다. 이렇게 생각해도 틀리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오늘은 분명하게 무엇으로 살아가는가, 무엇이 있어야 사는가, 그렇게 물으면 하느님 당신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희라고 고백을 했으니까 정말 그런 믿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마음을 먹고 또 그분께 의탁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나무가 아무리 크게 자라더라도 그래서 보이는 것은 줄기와 가지와 잎과 꽃과 열매가 보이지만 그 나무를 그렇게 살게 하고 자라게 하는 것은 뭐예요? 보이지 않는 뿌리죠. 뿌리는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땅속에서 물을 길어 올리고 또 영양분을 빨아들여서 보내주기 때문에 그 나무가 싱싱하게 자랄 수 있는데 뿌리가 없으면 그 나무가 금방 말라 죽어요.
예. 이렇게 생각을 하면 결국은 뭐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독서에서 바오로 사도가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언제나 확신에 차 있습니다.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예. 뿌리와 같은 그 역할은 뭔가? 예수님은 오늘 하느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계시죠. 하느님 나라가 어떤 것이라고 얘기하시냐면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으면 밤에 자고 낮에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씨는 싹이 터서 자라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그리 되는지 모른다. 참 신기하잖아요. 조그만한 나무를 심었더니 그렇게 커졌는데 요 성당 옆에 뒷기안에 보면은 우리 상아탑 레지오 단원들이 열무를 뿌려놨거든요. 열무씨를 뿌려놨는데 이제는 제법 컸어요. 한 뼘 정도 될 정도로. 먼저 한번 그래서 뽑아가지고 김치 담궈가지고 성모회에서 여러분들 멋있게 드셔보셨죠? 예. 근데 또 뿌렸어. 또 이만큼 자랐어요. 참 신기해요. 예, 씨를 뿌려놓았을 뿐인데 그게 어떻게 저렇게 자랄 수 있을까? 저쪽 교육관 마당에는 또 뭘 만들어놨는지 아시죠? 저 하소리 약수터 있는 땅에다가 들깨를 한번 심어보려고 들깨 모종을 부어놨어요. 이렇게 이제 포토를 만들고 들깨를 뿌려놨는데 이제 이만큼씩 싹이 나서 올라와. 참 저게 신기하다. 그냥 이렇게 내버려두면 절대로 이게 뭐예요? 싹도 나지 않고 말 텐데 그게 흙과 만나니까 놀라운 변화가 생겨나더라. 예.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예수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더 깊이 알아듣고 이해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늘나라를 이렇게 설명하시면서 또 한 가지 비유를 드시는 게 무슨 씨앗이에요? 겨자씨의 비유를 드시는 거죠. 겨자씨는 씨앗 중에서도 작은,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은 씨앗에 속하는데 땅에 뿌려지면 자라나서 한 3m까지 커지기 때문에 어떤 풀들과 비교되지 않고 공중에 나는 새가 와서 깃들 만큼 큰 나무가 된다. 하늘나라도 바로 이와 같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우신 하느님의 나라를 표징하는 교회가 어떻게 자라날 것인지를 일러주신 것이죠.
예수님이 별 볼 일 없는 제자들, 누구예요? 어부, 세리, 그런 제자들 12명 불러가지고 교회를 세우셨는데, 그리고 그들에게 가르쳐 주셨지만 잘 못 알아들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래도 그들에게 믿음을 갖고 희망을 가지셨어요. 이게 지금은 보잘것없지만 언젠가는 자라나서 어떻게 될 거라고? 큰 나무가 될 거라고. 그 이야기가 제1독서에 나와요. 에제키엘 예언자가 바빌론 땅에 유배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도 없고 임금도 없고 절망적인 상황이죠. 그런 그들에게 장차 이 나라에서 위대한 영도자가 나올 것이다. 그것을 뭘로 표현하여? 향백나무 순을 꺾어다가 이스라엘 땅에다 심었더니 그게 큰 나무가 돼서 온갖 새들이 와서 깃들게 되는 그와 같은 이야기로 상징적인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이 세우신 작은 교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까지 했는데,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뿔뿔이 흩어져 버리고 이 교회는 끝장난 것처럼 보였지만 이 교회가 2000년 동안 자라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신앙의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민족, 그 나라의 백성이 되었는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인류 역사상 어떤 왕조, 왕국도 500년을 넘기지 못했죠. 우리 이씨조선도 500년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 하느님 나라로 지칭하는 교회는 이 지구상에서 2000년이 넘지만 점점점 커지고 있고 신자 수가 늘어나고 있죠. 이것을 보아도 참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에요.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지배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랑하고 봉사하라고 하는 건데, 자기 목숨을 내놓고 사랑을 실천하라는 건데, 어떻게 이 교회가, 이 하느님 나라가 이렇게 약해 보이고 별 볼 일 없어 보이는데 이렇게 잘할 수 있을까? 이 자체가 신비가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지탱해주는 힘은 바로 뭐예요? 어떤 보이는 엄청난 힘이나 능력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은총이다. 그래서 우리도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하면 어떤 것을 더 믿고 살아가야 되냐? 보이지 않지만 하느님께서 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믿음을 갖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 왜 그래야 돼요?
땅에 씨앗을 심고 뿌려놓으면 나중에 자라고 결국 뭐예요? 추수 때가 온다. 그것을 오늘 복음에서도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이. 그 추수 때가 오면 낫을 댄다. 예, 곡식이 익으면 낫을 댄다. 우리의 삶도 내 멋대로 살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이렇게 시작된 인생에는 반드시 추수할 때가 온다. 이야기죠. 그리고 바오로 사도도 그런 말씀을 해주시고 계셔요. 우리 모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서야 합니다. 그래서 저마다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이 몸으로 한 일에 따라 갚음을 받게 됩니다. 내가 몸을 지니고 한 일에 따라서 갚음을 받게 된다. 근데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가면서 살게 되면 세상 것을 욕심부리게 되지만 나를 지탱해주고 살게 해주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은총이고 사랑이다. 그것을 알고 그 말씀 안에 살아가게 되는 사람은 뭐예요? 별 볼 일 없는 것 같지만 엄청난 은총 속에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그 메시지가 오늘 이 독서와 복음 속에 담겨 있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우리도 뭐 엄청난 것을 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작지만 뭐 어떻게 되는지 잘 드러나지 않지만 기도할 수 있는 신앙인이 되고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겸손하게 살아갈 줄 알고 그리고 성사생활에 열심히 참여하고 남 모르게 선행을 실천하고 뭐 그렇게 하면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겠지만 그걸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날로 성장해서 언젠가 좋은 열매를 맺게 되고 하느님께서 우리를 추수하게 될 때 하느님 나라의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게 된다. 이런 믿음인 것이죠. 그래 이런 믿음을 우리가 확실하게 마음에 간직하고 어떻게 살아야 될까? 오늘 하루를 소중하게 살아가자. 예. 하루라고 하는 오늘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날이다. 그렇지만 그 하루를 무의미하게 지내면 어떻게 돼요? 그 하루가 모여서 난 내 인생이 허무해진 것일 수밖에 없다. 하지만 하루하루를 잘 살게 되면 내 인생은 굉장히 충만한 삶이 될 것이다. 그래서 많은 것을 욕심내지 말고 하루를 열심히 살면 내 인생은 뭐예요? 굉장히 값이 있어진다는 것이죠. 이런 이야기를 하죠. 우리의 마음 안에 생각을 심으면 행동이 나오고, 행동을 심으면 습관이 나오고, 습관을 심으면 인격이 나오고, 인격을 심으면 운명이 난다. 내 운명이 어떻게 될지 알고 싶거든 내 마음속에 지금 뭘 심어야 돼? 좋은 생각을 심어야 된다. 좋은 생각을 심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이미 내 안에 떨어졌으니까 그 말씀을 잘 가꾸어서 좋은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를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 또 이번 주간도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깊이 묵상하면서 좀 더 주님의 자녀로 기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보이지 않지만 확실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 이 좋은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는 정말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주님의 자녀라는 믿음을 갖고 이 한 주간 열심히 사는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잠깐 묵상하시겠습니다.